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할매입니다. 이게 뭘까요? 참기름 짜는 거? 들기름 짜는 거 아닙니다. 코팅 기계도 아니고요. 그리고 제본기도 아닙니다. 이거는 아주 아주 맛있는, 이거 한번 열어볼까? 어, 어떻게 열어? 이야, <laughs> 어, 뜨끈뜨끈해진다. 지금 열이 오르고 있습니다. 백구십 도?
예.
백구십 도 돼야 된다고 한다.
음,
여기 물고기가 몇 마리요? 물고기가 양쪽으로 열 마리니까 합치면 닫으면
다, 안에 하나 다섯, 다섯 마리씩 나와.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야, 이 힘이 있어야 되겠다. 무겁, 무거워. 그럼 이 전기로 다 하는 거네요?
예, 전기.
아, 이거 좋다. 가스나 이런 거는 건강에 안 좋거든.
예,
야, 전기로 굽는 붕어빵 기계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는 지금 벗기면 안 되겠지? 너무 아깝다, 그지? 이 새 거라는 걸 딱 보여줘야 돼.
기계가 육십만 원짜리.
이야, 이 기계가 육십만 원짜리요?
예.
이야, 일반 붕어빵 굽는 기계하고 가격은 뭐 비스무리한 것 같은데. 이야, 붕어빵. 이 붕어빵이 기가 막힌 겁니다. 일반 붕어빵하고 달라요. 딱딱하지도 않고 완전 제과점에서 파는 빵 느낌의 붕어빵이 되겠습니다.
앙꼬는
앙꼬가 일본 말인가? 이 안에 들어가는 소 있잖아요. 소, 팥소. 그리고
믹스라고 고추 premix
이 반죽이 대단한 겁니다. 이거 일반 반죽하고 다르지? 그냥 밀가루 느낌이 아니에요. 거의 그냥 진짜 찰떡? 무슨 나 그 생전 처음 먹어보는 붕어빵 맛이었는데 기가 막힙니다. 안에 들어가는 소는 팥도 있지만은 아, 그 뭐지?
슈크림.
슈크림도 있습니다. 앙꼬라고 해요. 앙꼬. 앙꼬 없는 찐빵 뭐 이런 말 있잖아. <laughs> 야, 붕어빵 구워서 놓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들어갔어요 지금?
예?
아하, 이거 몇 개요?
아직 안 들어갔죠?
이야, 이게 해놓으면 그
들어 얘가 켜져야 되잖아.
예열 안 됐나?
뭐야, 불티나게 팔릴 것 같은데?
얘가
근데 이거는 팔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요. 왜 전도할 때
오병이.
이렇게 나오네.
오병이요 붕어빵
응?
이렇게 생긴 붕어빵.
굽는 기계 되겠습니다. 오, 이거 되게 무거워. 이야, 팔 근육이 그냥.
그게 특허야, 문양도.
그래? 이 무게 때문에 이게 익나 보다. 이야, 팔 근육이 늘겠는데? 이따 붕어빵 굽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들어갔슈?
어디?
빵 굽는 셰프.
백구십 도 됐다. 불 들어왔다. 아, 이 불이, 이 불이 들어야 되는구나.
예.
음, 이제 구워봐. 자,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 야, 이 주전자 너무 웃긴다.
이쪽으로 오세요.
오, 열었다, 열었다. 이야, 역시 삼십 대가 여니까 그냥 가볍게 열리네. 오, 붙는겨? 와, 너무 기-, 재밌다. <laughs> 오, 완전 재밌어.
여기서부터.
와우. 야, 이 기술 어디서 배웠어?
어, 하루 종일 그거 써.
하루 종일? <laughs>
한성기.
아, 너무 좋다. 대박이다.
이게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요한이 길을 예비하는 그거라던데? 이렇게 하는 게.
아, 이 따르는 게?
음. 자, 잠깐만요.
이제 소를 넣는 거야? <laughs> 이야. 오, 벌써 익는다, 이거. 이거. 자, 해봐. <laughs> 야, 우리 좋다. 이 기계 무거워서 어떻게 옮겨요?
무겁지 않아?
안 무거워? 어허. 장갑 색깔이 좀 그렇긴 하지만 아주 깨끗하고 좋은 장갑입니다. 근데 목장갑 끼고 해야 돼, 이거?
뜨거우니까
무거워서.
이렇게 주걱을 사야 돼. 지금 좀 짧아 이게. 꼬리까지 싹 들어가야 되거든, 안고가.
아. 이야, 다섯 마리. <laughs> 와우. 어디다 또 부어? 아, 그 위에다가? 어머나, 어머나.
이쪽에서,
아까는 옆으로 부었는데 지금 이제 가로로 붓습니다. 아까는 아니지. 아까는 옆으로 가로로 했는데 지금 세로줄로.
이쪽에서 저 찍어요.
오! 아니, 저쪽에서 찍을 수가 없어요. 그냥 지금이 딱 괜찮아요. 와, 야, 듬뿍 넣네?
완전히 일반 시, 시중에서 파는 거하고 틀려요.
오, 이거는 뭐 내가 먹어본 붕어빵 중에 최고였어. 아니, 시중에 있는 거 비교가 안 돼. 이거는 거의 뭐 제과점빵이야. 내가 볼 때는 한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이상의 맛과 영양, 품격을 가진 붕어빵. 이야, 싹 듬뿍.
이렇게 아예 싹 덮어줘야 돼.
근데 여기다 하는 거 아니야? 그쪽을 움직이는데?
아니, 거기 그건 뚜껑 닫는 거예요.
아, 이게, 이게 뚜껑이야?
헷갈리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었는데. 아까 저게 열렸었는데?
이 팥이 성심당 그 대전에 거기 팥이랑 똑같다던데.
응. 대전 성, 성심당 빵이야? 아.
자, 이렇게 됐어요.
어떻게 부어요? 아하, 그쪽이 덮이는구나. 오!
사십오 도, 그렇게 사십오 도로 예, 세워서 흐르지 않게
소리 난다. 사십오 도로 이렇게 세워놔? 아, 이게 팁이네. 오! 온다. 깜짝이야. <laughs> 야, 깜짝이야.
누르세요.
오!
이 시간
뭘 또 눌러? 몇 분?
자, 시간 이 분 삼십 초.
이 분 삼십 초.
아, 이 분 삼십 초?
음.
야, 김이 모락모락 난다.
이 분 삼십 초.
야, 이게 전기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
이거는 일단 주택용에서는 어렵겠다. 그지? 이거는 전기를 많이 쓰는 곳, 그 뭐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상업용, 공업용, 왜 전기 있잖아.
다 가능해요.
농업용. 이런 데 써야지. 아무래도 이 전기 많이 먹겠지.
이거 잠깐만 좀 이쪽으로 옮기고.
백구십 도로 올리는데.
조금 세게 놓아야 되지 않을까?